네, 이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네, 뭐, 이런 거 한 문제씩 나오긴 하는데, 이번엔 또 워낙 쉽게 나왔습니다. 네, 뭐, 다 있는 내용이고요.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소득 증가율이 가장 높은 축종은 육우이다 했네요. 소득 증가율이요. 소득 증가율. 그냥 소득 증가율이네요. 육우는요, 보면은 대략 뭐 두 배보단 조금 적게 되겠네요. 여기는 뭐 한참 적고요. 여기도 뭐 미미하고요. 여기는 원래 줄었고요. 여기는 조금 볼만은 하겠네요. 아니네. 그래도 여기는 일 점 오 이상인데, 어, 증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는데 여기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되니까요. 근데 보니까 산란계가 뭐 몇십이 아니라 네, 다섯 배가 됐으니까요. 뭐 사백 퍼센트 증가인가요? 네. 그러므로 바로, 어, 육우가 아닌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옳은 거 고르라고 했으니까요. 일단 자, 네, 이 번. 한우 번식우의 사육비는 이천이십 년보다 적다 했네요. 사육비는요. 사육비 있죠. 사육비는, 어, 일 빼기 아니네요. 어, 내급비를 여기서 입지다는 내급비고 여기도 사육비가 있네요. 이걸, 이걸 돌리면요. 어, 사는, 어, 어, 순 빼기, 어, 아니죠. 왜 저 자꾸 이상 실수를 하네요. 네. 총 빼기, 어, 순이죠. 네. 한우 번식부 이천 총 빼기 순이니까요. 여기는 대략 이천육백 얼마 정도 되겠고요. 여기는 이천칠백 얼마 나오니까요. 이십일 년 사육비는 이천이십 년보다 적다가, 어, 아니네요. 이천이십일 년이 더, 어, 많네요. 그러고요. 삼 번 보면 이천이십 년의 경우 사육비가 총수입보다 많은 축종은 두 개이다. 사육비가 총수입보다, 음, 사육비가 총수입보다 많으려면요. 결국 순이익이, 어, 마이너스여야죠. 아니죠. 사육비, <laughs> 사육비가 총수입보다 많으려면요. 순이익이 플러스여야죠. 네. 이천이십 년 순이익이 플러스인 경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니까, 어, 틀렸겠네요. 사육비가 총수입보다 많은 축종은요. 어, 사육비가 총수입보다 많으려면 축, 순이익이 마이너스여야죠. 음수여야죠. 근데 뭐 어쨌든 똑같지만 제가 또, 아, 자꾸 실수를 하네요. 네, 음수여야 하니까요. 어, 음수인 거 하나니까 축종은 두 개가 아니라 하나겠네요. 네. 그러니까 삼 번도 틀렸고요. 자, 사 번. 이천이십일 년 일반비는 젖소가 육우의 두 배 이상이 됐네요. 일반비는요. 어, 일반비는요. 어, 총, 아니죠. 일반비는 총 빼기, 어, 소겠네요. 일반비 젖소의 일반비는요. 총 빼기 소니까요. 대략 뭐 한 칠천 정도 나오겠고요.
젖소가요, 이천이십일 년 일반비 총 빼기 소니까요. 네. 대략 뭐 한 칠천, 뭐 얼마 정도, 칠천칠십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유구는요, 대략 보더라도 뭐 한 사천칠백 정도 나오니까요. 뭐 두 배 이상이다. 두 배 되지 않겠네요. 사 번도 틀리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뭐 정답은 자동으로 오 번이 되겠네요. 네. 내급비는 결국 필요도 없도록. 뭐 문제 자체는 그렇게 됐지만 이제 한번 본다면요. 네. 자, <clears throat> 내급비가 가장 많은 축종은 젖소이다 했는데요. 내급비는요, 어, 내급비는, 음, 어, 사 빼기 일이고요. 이걸 다시 돌리면 사는요, 음, 총 빼기 순이고요. 그 다음에 일은요, 아니요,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어, 여기 아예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본다면요, 어, 마이너스 일을 본다면 마이너스 일은 음, 소 빼기 총이 되겠죠. 그럼 이거 총 마이너스 없어지고 정 남은 거는 이제 어, 소 빼기 순, 이게 내급비가 된다 이거죠. 소 빼기 순이 내급비가 된다 이거죠. 내급비 가장 많은 축종은요, 이천이십일 년 소 빼기 순, 여기가 대략 뭐 한 팔백 얼마, 여기는 천이백, 여기 팔백, 어, 여기도 천이백 거의 비슷하겠네요. 아니, 여기는 천백이고 여기는 천이백. 어, 내급비 가장 많은 축종 젖소인 거 맞겠네요. 여기는 대략 빼면은 어, 천백 얼마고 여기는 천이백 넘으니까요. 그래서 오 번 어, 정답 확인할 수 있겠고요. 뭐 이 문제도 뭐 오 번부터 왔다면 좀 복잡했겠지만 내급비를 구해서 풀었을 거고요. 그게 아니면 위에서부터 왔다면 어, 제일 복잡한 내급비까지 가지 않더라도 어, 일, 이, 삼, 사 틀린 거 보고 나서 어, 오 번 정답 확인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<coughs> 네, 확실히 전체적으로 뭐 문제가 어려운 편은 아니었습니다. 네, 어, 문제 이십삼 번의 정답 오 번이었습니다.